안녕하세요, 임스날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탄지로입니다. 귀멸의 칼날로 작년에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고 올해 또한 그리고 내년까지도 극장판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캐릭터이죠. 만화 캐릭터인데 주인공 탄지로입니다. DX 버전으로 나왔고 일반판 버전도 있고 하지만 저는 이제 DX 버전을 구매를 했습니다. 굉장히 제가 DX 버전은 세키로 다음으로 두 번째 DX 버전인데 박스 아트가 굉장히 고급져요. 이게 무슨 이렇게 와인잔처럼 이렇게 무슨 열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피규어가 나왔습니다. 이거는 받은 지 꽤 됐어요. 8월에 제가 받았는데 리뷰가 많이 늦어진 점 죄송하고요. 일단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큰 박스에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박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박스 이거 버리면은 진짜 손해일 정도로 박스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여기 뒤에다 놓고 탄지로 제품 한번 보여드릴 텐데 탄지로 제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물갈퀴랑 이게 칼 들고 있는 이게 있고 이렇게 스탠드가 있습니다. 이 스탠드는 거의 필수예요. 왜냐하면은 이 조형, 이 이펙트 파츠를 이게 거치할 수 있는 게 이 스탠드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들고 있으면 칼이 부러질 염려가 있거든요. 본체인 탄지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일단 얼굴은 피그마 확실히 비싸진 거 이해가 될 정도로 얼굴 조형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저는 다른 사람들이 척키냐 이렇게 웃고 있는 게 되게 이질감이 있다 이러지만 저는 이 표정이 굉장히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이마박의 흉터 조형과 이렇게 칼집, 이게 칼집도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칼집 또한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다만 제가 이 피규어에 굉장한 아쉬움을 갖고 있는 게 이 피규어 다음에 버즈 모드인가? 거기서도 귀멸의 칼날 피규어를 되게 힘줘서 라인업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여기 있는 이 위에 부분에 이 뭐라고 해요? 겉옷 부분이 이거 완전 플라스틱 통짜예요, 지금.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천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되게 이 관절 구조도 너무 이질감이 좀 들고 조형을 너무 좀 낭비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래서 이 피그마 제품도 그 나오미처럼 망토나 이 부분을 조금 천으로 좀 표현을 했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. 왜 이렇게 좀 했는지 좀 의아한데, 그 전에 천으로 표현한 제품들도 있는데 탄지로도 약간 가격대가 15만원에 육박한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통짜 브릭으로 나온 거는 양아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게 에피소드가 많은데 제가 이게 얼굴 파츠가 이런 식으로 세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렇지만 저는 또 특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왠지 알아요? 기존의 이 황당한 이 개그 캐릭터로 옮길 수 있는 이 얼굴 파츠가 두 개가 아닌 요 환한 파츠 있죠. 환한 파츠가 두 개가 왔어요. 아, 이거 실화야? 이게 어떻게 왔냐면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. 이렇게 두 개. 이 개그 캐릭터 이 얼굴 파츠 빼고 이게 메인인데 이걸로 이제 인스타나 블로그 사진 찍으면서 웃긴 피규어 사진은 찍는 건데 이렇게 두 개가 왔어요. 어떻게 했냐? 굿스마일 바로 연락해가지고 바로 바꿔달라 했습니다. 그랬더니 한 일주일 정도에 이 제품을 바로 보내주더라고요. AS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했습니다. 약간 에피소드는 이 정도이고, 피규어를 자세히 한번 볼 텐데 얼굴 조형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. 이렇게 디테일 또한 굉장히 잘 나왔고 굉장히 작아요. 한 13cm 정도, 손 한 뼘도 못 넘는 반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한번 얼굴 파츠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제가 우여곡절이 많았던 그 개그 얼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 피그마를 정말 많이 샀지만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. 여기를 이렇게 껴주면은 이게, 그리고 탄지로가 뒷머리가 토우마처럼 뾰족뾰족 해가지고 이게 가는데 너무 아파요. 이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메인인데 이게 빠졌어요. 말이 돼? 이거에 없으면 이게 웃긴 표정의 탄지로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갖고 놀기 부담 없는 제품이에요. 왜냐면은 이게 파손의 우려가 좀 많이 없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파손이 있을 것 같지 않아서 좀 과감히 갖고 놀 수 있는 제품이고, 이 제품 또 메인 여동생, 얘가 이름이 뭐였다? 네지코? 네지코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저는 이 제품 <laughs> 하나 때문에 네지코 버전을 안 샀어요. 왜냐? 뭐 네지코 있는데 뭐 하려고 사나 이러고, 사실 이 모습이 제일 귀엽기 때문에 굳이 네지코를 구입하지 않았습니다. 그 다음에 무기 파츠를 볼 건데, 이렇게 물의 호흡을 쓸 수 있는 이펙트 파츠와 이렇게 끼고 뺄 수 있는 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굉장히 칼의 디테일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요.
뭐 크게 뭐 네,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상의 때문에 저는 이게 너무 큰 흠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크게 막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. 뭐 관절이나 뭐 가동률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너무 커요. 그래서 버즈 모드로 갈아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얼굴 조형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지 않나 싶습니다. 손 파츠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도 참 이 위에 이 부분만 천으로 해서 이게 탈부착이 가능했으면은 굉장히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. 정말 아쉬운 제품이에요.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차라리 버즈모드의 몸을 사용해서 헤드를 좀 바꾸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, 버즈모드 또한 굉장히 좀 값비싸요. 한 10만원대, 이번에 렌고쿠는 한 15만원 정도에 거래가 되는 걸로 봤는데, 이거 피그마랑 같이 있으면은 이 제품 하나 사는데 2, 30 씁니다. 되게 아쉬운 부분입니다. 저는 사실상 이 탄지로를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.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한데, 이게 너무 그래. 이게 너무 이질감이 너무 커. 탄지로는 잘 안 갖고 놀아 제가. 이게 얘가 좀 이것 봐. 이거 덜렁덜렁 거려요. 사실상 이게 제가 선물 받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정말 아쉬운 제품 중 하나예요. 다음에 이후에 제니츠랑 그리고 그 멧돼지 머리 걔 누구였더라? 아무튼 걔도 있는데 저는 멧돼지 머리만 살 것 같아요. 제니츠 또한 노란 색깔로 이렇게 상의가 이렇게 통짜로 돼 있더라고요. 안타깝습니다. 좀 이거를 각성해서, 이게 안에 이게 이중관절까지 돼 있어서 관절 정말 잘 만들었는데, 정말 이 천 하나, 이거 천으로만 바꿔주면 진짜 짱이었는데, 아쉽습니다. 정말 아쉬운 탄지로 리뷰를 마치고 이상. 안녕.